새로운 강아지 옷들을 소개하는 하울 영상입니다. 도그아이, 앙블리, 톰앤토미, 코코스튜디오, 딩동펫 티셔츠들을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도그아이 강아지 오십 수 올인원 티셔츠, 옐로우 색상이 이십 퍼센트 할인된 칠천구백 원에 쾌적한 착용감에 산뜻한 옐로우 티셔츠로 우리 아이에게 특별한 스타일을 선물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앙블리 애견 빈티지 쮸리 티셔츠, 지금 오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개성 넘치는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우리 댕댕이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사천이백이십 원의 득템 기회. 삼 위입니다. 시원하고 귀여운 곰돌이 쿨 나시로 우리 댕댕이, 냥냥이에게 여름 스타일을 선물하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칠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얇고 시원한 골지 소재로 편안함까지. 이 위입니다. 코코스튜디오 강아지 심플 포켓 나시 티셔츠, 시원한 블루 컬러가 사랑스러운 우리 댕댕이에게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삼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귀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댕댕이, 냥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. 딩동펫 디저트 하네스 포켓 나시 티셔츠, 민트색으로 산뜻하게 지금 바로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.